어느 날 이시가미는 죽기로 마음을 먹었다. 그때 마침 이사온 야스코 모녀가 이시가미네 집을 찾아온다. 찾아온 야스코에게 이시가미는 첫눈에 반한다. 한편 야스코 모녀는 야스코의 전 남편인 도가시와 실랑이를 하다 고타츠 코드줄로 목을 졸라 죽이게 되었다. 소리를 들은 이시가미는 낌새를 눈치채고 자신이 도와주겠다고 잠시 밖으로 나가있으라고 한다. 며칠 후 형사는 수상한 낌새를 느끼고 야스코네 집으로 찾아온다. 그 후 이시가미는 형사와 나눈 이야기를 하려고 공중전화를 찾는데.